말씀을 나누겠습니다. 창세기 삼십칠 장 구 절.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냐 하니라. 아멘. 요셉이 등장합니다. 요셉은 이런 사람입니다. 창세기 삼십칠 장 이 절에서 오 절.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. 요셉이 십칠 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제들과 함께 양을 칠 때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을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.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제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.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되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. 요셉은 배다른 형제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막내였습니다. 아버지의 사랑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. 그래서 배다른 형제, 다른 형제들을 요셉을 미워했습니다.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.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더라. 한 말은 응하게 하려 함이라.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. 예수 집어넣은 사람들이 모두 예수를 미워했습니다. 이유 없이. 그 뜻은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이 죄인이란 뜻입니다. 죄인들을 하나님의 아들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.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일 절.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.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. 총리는 왕다웁니다. 여기서 말하는 요셉은, 미움받은 요셉은 예수의 모형입니다. 예수의, 예수는 아다, 하나님의 아들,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, 즉 총리란 뜻입니다. 그래서 오늘 등장한 요셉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. 본문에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도이다라고 나옵니다. 자, 그 뜻은 이렇습니다. 창세기 일 장 십육 절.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.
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들었습니다. 말씀은 율법입니다. 해와 달과 열한 별은 규칙적으로 움직입니다. 영원합니다. 땅에 사는 사람들 이 해와 달과 별부터 벗어날 수 없습니다. 계속 따라다닙니다. 그 뜻은 율법입니다. 율법은 이 땅에 태어난 순간 모두에게 따라다니고 모두가 이 율법으로 인하여 심판받습니다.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절을 한다는 이야기는 허리를 구부리란 뜻입니다. 율법이 움직이란 뜻입니다. 그 뜻은 율법, 즉 예수께서 해와 달과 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해와 달과 열한 별에는 이런 뜻이 있습니다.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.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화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. 예수께서 해와 달과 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. 해와 달과 별은 빛입니다. 즉 그 자체가 불로 태우고 있다는 뜻입니다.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해와 달과 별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자기 자신을 태웠습니다. 불로 태웠습니다. 그것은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지옥에 가셔서 삼 일 동안 교회의 죄를 다 태웠다는 뜻입니다. 불 속에 해와 달과 별을 들어가도 그 해와 달의 별은 불은 꺼지지 않습니다. 그 이야기는 예수께서 다시 부활을 하셨다는 뜻입니다. 해와 달과 별이 하나님께 절을 했다는 이야기는 예수께서 하나님께 허리를 구부려서 사과했다는 뜻입니다. 여러분 대신, 교회 대신 여러분의 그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예수께서 죽으시고 하나님께 사과를 했습니다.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, 교회의 사랑, 예수의 사랑입니다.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. 아멘.